네, 안녕하세요. 저 이근창입니다. 어, 지금 저는 카자흐스탄 국경 지역에 어, 카자흐스탄과 키르키스탄 국경 쪽에서 어, 지금 모텔에 들어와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넘어가려 하다가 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피씨알 검사를 받지 못하면 키르키스탄 국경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 가지고 지금 여기 근처에 어, 피씨알 검사를 했고요. 검사 끝내고 지금 국경 근처에 어, 숙박을 하고 내일 아침에 받아가지고 키르키스탄 그 국경을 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거를 음, 갈 때만 생각을 했었는데 올 때도 뭐 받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제가 잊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와가지고 되게 어, 헤맸습니다. 헤매다가 음, 저희 통역하고 이야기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하루 더 숙박하는 걸로 그렇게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저
그 버스 터미널에서 어, 여기 키르키스탄 오는 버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게 막혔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어, 카자흐스탄에서 키르키스탄으로 들어오는 버스는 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택시를 탔는데 어, 정말 그쪽에서 택시 타면 어, 잘못하면 사기꾼들한테 저처럼 엮입니다. 거기서 택시를 탔는데 어, 정말 그쪽에서 택시 타면 어, 잘못하면 사기꾼들한테 저처럼 엮입니다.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 택시를 탔어요. 비슈케크 해가지고 그래서 비슈케크까지 뭐 집에까지 데려다 주겠다 라고 했어요, 분명히. 근데 얘가 가다가 갑자기 딴 데서 또 갈아타래요. 그래갖고 또 뭐 거기다가 이제 갈아탔죠. 근데 국경까지 오는데 또 돈을 더 달래요. 그래서 제가 돈을 좀 더 줬습니다. 줬는데 얘가 내릴 때도 또 돈을 달래요. 없다. 어, 돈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음, 얘가 올 때 진짜 너무 히-, 저는 이제 오늘 너무 힘들게, 어, 여기 카자흐스탄에서 여기 국경까지 온 것 같아요. 알마티에서. 그렇다고 뭐 피씨알 때문에 다시 또 카자흐스탄 저기 알마티 쪽으로 들-, 들어갈 수는 없고 비용이 더 드니까 한 두 시간 걸리거든요 더. 그래서, 음, 여기 근처에 병원으로 이제 선택을 제가 하게 됐습니다.